예배 시간에 누우면 안 돼요. 예배 시간에 먹으면 안 돼요. 예배 시간에 장난감을 갖고 놀면 안 돼요. 예배 시간은 바르게 앉아서 예쁘게 예배드려요. 자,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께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Five, f 何 See, is a land of wonder, is a land of mystery Mystery Island, hoo -ha. Mystery Island, hoo So much to discover, so much for us to see God's truth never failing, all the way through history Mystery Island, hoo -ha. Mystery Island, hoo. There's a place you gotta see, a land that. To the island, searching for. There's a place you gotta see Sing of his love all the day long. God is powerful, holy, and true. I'm ready for mystery. How about There's you? There's a place you gotta see a land of discovery. It's Mystery Island. It's Mystery Island. Mystery Island. We're searching for the ancient truth. Hand it down to me and you. Mystery Island. It's Mystery Island. Mystery Island. It's a place for you and me. There's a place. 기도 찬양 드려요. 예배를 위해서 송선주 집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모두 모두 잘 지냈지요? 우리 모두 함께 기도드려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제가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해 주셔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잘못되었던 일이 있으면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매일 함께 해 주시고 우리들을 축복하여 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하나님 사랑을 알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매일 매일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기도드려요. 또 우리 함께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을 기다리고 있어요. 사랑하는 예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리오며, 이 모든 기도 사랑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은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 함께 들어가 봅시다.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창세기 11장 9절 말씀. 아멘. 아주 먼 옛날 사람들은 말이 하나였어요. 가까이에 사는 사람들도, 멀리 사는 사람들도 모두 같은 말을 사용했어요. 안녕하세요. 어디에서 오셨어요? 저는 바닷가 마을에서 왔어요. 아, 저는 산에서 왔어요. 반가워요. 이렇게 같은 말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모두 함께 모였어요. 자, 여러분, 우리 벽돌을 불에 구워 더 단단하게 만들어 봅시다. 그거 좋은 생각이에요. 반듯 반듯 흙을 네모 모양으로 반죽해서 모락모락 벽돌을 불에 구웠어요. 그리고 벽돌과 벽돌을 붙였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조금씩 욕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 좋은 벽돌로 집만 만들기는 뭔가 아쉬운데? 뭐더 좋은 거 만들 수 없을까요? 그럼 우리 벽돌로 큰 성과 높은 탑을 만드는 건 어때요? 탑 꼭대기가 하늘까지 닿도록 높이 쌓아요. 그래서 하나님처럼 우리의 이름이 널리 알려지게 해요. 좋아요. 우리가 흩어지지 않으면 우리 힘이 하나님만큼 커질 거예요. 모이세요. 모이세요. 모두 여기로 모입시다. 우리 힘을 모아서 하늘 꼭대기까지 올라가 봐요. 사람들은 높은 탑을 쌓기 시작했어요. 반듯 반듯 벽돌을 더 많이 만들고, 척척척척 벽돌에 역청을 많이 발라 1층, 2층, 3층 탑을 쌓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교만한 마음을 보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더 이상은 안 되겠구나. 저들의 욕심을 막으려면 말을 다르게 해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해야겠구나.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서로 다른 말을 하게 만드셨어요. 그러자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삐삐바바뽀뽀뿅, 호호 뾰뾰 퐁, 스스 파파슝, 실라실라 붐밤뿜, 사람들은 서로의 말을 전혀 알아듣지 못했어요. 그래서 너무 답답했어요. 사람들은 더 이상 함께 모여 탑을 쌓을 수 없었어요. 그리고 모두 다 같이 모여 살 수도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 다들 흩어지고 말았지요. 그후 사람들은 그곳의 이름을 바벨이라고 불렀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의 말을 바꾸셨기 때문이랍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왜 사람들의 말이 서로 달라지게 하셨나요? 그 이유는 더 이상 사람들이 바벨탑을 쌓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였어요. 사람들은 바벨탑을 만들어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마음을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는 마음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겸손하고 낮아지는 마음을 기뻐하세요. 뭐라고요? 높아지려는 마음보다 낮아지는 마음을 기뻐하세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낮아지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함께 기도해요. 사랑해, 하나님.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마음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다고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항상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낮아지고 겸손한 친구들로 자랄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의 아이들이 다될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헌금 드려요. 드려요. 사랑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사랑으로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따르는 우리 친구들로 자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에게 주신 것 감사하여 하나님께 정성을 드려요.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아, 안녕! 안녕!